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복된 주일을 보내고 맞이하는 월요일입니다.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는 날, 어제 들었던 말씀이 얼마나 남아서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한 번의 예배가 드라마틱하게 우리를 변화시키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꾸준하게 지키는 예배의 자리, 말씀과 기도의 훈련은 분명 서서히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며 성장시켜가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나를 향한 것으로만 쓰지 않고 남을 향하여 쓰기 시작할 때 우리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며 하나님의 그늘 안에 거함으로 그 충만하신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0장 23절부터 11장 1절, 제목은 다 주를 위한 거야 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성도에게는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할 자유가 있지만 자기 유익이 아닌 남의 유익을 위해 선택할 수 있어야 하며 무엇을 먹고 마시고 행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말씀 묵상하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무슨 일에든 자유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자유를 절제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나는 괜찮지만 그런 나를 보고 누군가가 시험에 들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는 지침을 줍니다. 우리가 그렇게 모든 일에 희생하고 섬겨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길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사신 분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시며 온 세상의 왕이시지만 그 권위를 내려놓고 인간으로 오셔서 고난받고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보이신 희생과 섬김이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최고의 모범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말씀을 통해 나 중심이 아닌 이웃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괜찮으면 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마라며 나의 가치만 존중받으려는 세상 속에서 나보다 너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요즘 일상과 대인관계 속에서 나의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인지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가는 곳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도전을 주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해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죄의 종 되었던 우리를 부르시고 자유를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해나가야 하지만 여전한 이기심으로 나의 유익을 구하기에 바쁘지 않았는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희생과 섬김을 본받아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모두 주님의 영광을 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날 회복케 하네. 날 회복케 하네.